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TV의 정팀장입니다. 이전에 홈택스를 통한 서류 발급 영상을 PC 버전으로 한번 남겨드렸었는데 모바일 발급 방식과 달라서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시간엔 모바일 버전으로 발급받는 방법을 안내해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휴대폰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스토어에 접속을 하고 홈택스, 모바일 앱 이름은 손택스, 이렇게 손택스를 검색해서 다운로드를 진행하고 앱을 실행합니다. 그럼 이와 같은 첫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우선 로그인을 해야 하니 상단의 전원 버튼을 클릭하고 여러가지 인증 방법 중 본인에게 맞는 인증 방법을 선택하여 로그인을 완료합니다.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완료가 되었다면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고 이렇게 상단에 로그아웃이라는 버튼이 보이게 되죠. 이제 우린 우측 상단에 전체 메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전체 메뉴 화면 창이 활성화가 되면서 국세증명 사업자 등록 세금 관련 신청신고 부분이 보이게 되는데 클릭을 해보면 우측에 또 여러가지 메뉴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중 즉시 발급 증명을 한 번 더 클릭하면 우리가 찾는 소득금액 증명 서류가 보이게 되지요. 자, 이제 소득금액 증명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팝업창이 열리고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할 부분은 팝업창에 확인이 아닌 닫기 버튼을 클릭할 경우 다음 단계로 진행이 아닌 다시 전체 메뉴 창으로 이동이 되니 닫기가 아닌 확인 버튼을 꼭 클릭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도움말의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소득금액 증명 신청서 작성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부터는 개인정보 수정 및 본인이 서류 발급 시 필요한 과세기간, 사용용도, 제출처 등등을 작성하면서 내려가면 되는데요. 마지막 수령 방법 부분은 클릭 시 이렇게 열람 및 팩스 발송 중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열람을 선택하면 말 그대로 열람용이기에 내용과 금액 등을 확인할 수만 있거나 PDF 파일로 저장을 할 경우에도 열람용이라는 워터마크가 확인이 되기 때문에 단순한 금액 확인이 아닌 금융사에 서류를 전달해야 하는 경우라면 팩스 발송을 선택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수령 방법을 열람으로 변경하고 하단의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접수가 완료되고 이렇게 접수 목록 조회 메뉴로 넘어가지는데요. 아래로 내려보면 내가 신청한 날짜와 시간, 그리고 요청한 민원 사무명, 처리 상태, 수령 방법 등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우린 처리 완료 옆 발급 번호를 클릭하면 되고 이렇게 민원증명 열람창이 활성화가 되면 소득금액 증명서를 열람하거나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열람용 PDF 파일을 휴대폰에 저장하거나 이메일이나 SNS 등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열람 파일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팩스 발송은 수령 방법을 팩스 발송으로 선택을 하고 팩스 번호를 입력한 뒤 신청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팩스가 발송이 됩니다. 참 쉽죠? 이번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 서류 발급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소득금액 증명 확인 때처럼 전체 메뉴 화면에서 국세증명 사업자 등록 세금 관련 신청 신고를 클릭하고 오른쪽에 즉시 발급 증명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또 여러가지 메뉴들이 보이게 되는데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 메뉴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팝업창이 열리는데요. 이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은 팝업창에 확인이 아닌 닫기 버튼을 클릭할 경우 다음 단계로 진행이 아닌 다시 전체 메뉴 창으로 이동이 되니 확인 버튼을 클릭하는 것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팝업창 확인 후 증명민원 신청 입력창으로 이동이 되고 우선 발급받고자 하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상호와 대표자명 등이 확인이 되고 개인정보 수정 및 서류 발급 시 필요한 과세기간 사용용도 제출처 등등을 작성하면 되는데요. 과세기간 선택 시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은 매년 1월에서 6월까지가 1기, 매년 7월에서 12월까지가 2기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부분은 각자 내가 발급받을 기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선택이 끝나고 수령 방법 부분은 소득금액 증명원 발급 때처럼 내게 필요한 수령 방법을 고르면 되고 선택 후 하단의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이번엔 접수 목록 조회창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가요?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누구나 이대로만 따라한다면 쉽고 간편하게 서류 확인 및 팩스 발송까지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대출 상담과 진행은 모두 언제나 유료가 아닌 절대적 무료입니다. 즉, 모르는 게 있을 땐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 꼭 여러분들도 대출에 대한 계획이 있거나 진행이 필요하다면 꼭 상담부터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 드립니다. 대출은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요즘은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모바일 손택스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